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I feel lonely by your sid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 feel lonely by your sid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m standing in the dark. I'm listening to you, and all I feel is love. Aggressive vibes consuming me. I'm falling just.
완전 자세하게 전문적이게 설명드릴까요? 아니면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까요? 뱅가드가 처음으로 풀렸잖아요. 발로란트가 출시되면서. 지금 최근에 이게 소스가 많이 풀렸어요. 핵소스라는 기반을 사용해가지고 그거를 수정해나가면서 이게 뭐 보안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일단 소스는 무료로 뿌려지는데 당연히 그것만 디버깅을 해가지고 프로그램으로 바로 만들어버리면 무조건 정지는 먹어요. 이게 핵 파시는 분들도 무조건 그 기본적인 무료 배포 소스를 이용해가지고 핵을 만들어요. 거기서 실력이 나뉘어지는 거죠. 보안이 나뉘어지는 거예요. 수정함으로써. 핵을 구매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핵이 너무 비싸요. 하루에 만 오천 원이거든요. 하루에 만 오천 원, 일주일에 오만 원, 한 달에 삼십 막 이렇게 하는데, 핵에서 그 슬롯제라고 있거든요. 슬롯제. 일일 만 오천 원, 그러니까 만 원짜리 이런 거는 싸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당연히 보안이 파일이 너, 너무 많이 사용하니까 그 똑같은 아, 코드를 이용해서 쉽게 넘어가겠죠. 발로란트 쪽으로. 어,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진짜 막 하루에 몇, 몇천 명씩 이용하는 그런 핵들은 detect이 너무 쉽게 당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재미로 쓰고 팔천 원이 그런 거고요. 하루에 만 오천 원짜리는 좀 보안이 빡세요. 그리고 슬롯제라고 있어요. 한 달에 이십씩 받는. 그 슬롯제가 뭐냐면 정해진 사람 수만 받는 거예요. 그 무료 배포되는 소스를 사용해서 그거를 수정을 한다고. 그 다음에 파는 거라고. 그리고 정지를 무조건 안 먹으려는 거니까 꾸준히 이용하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슬롯제는 스무 명씩 받고 이제 꾸준히 계속 수익을 받는 거예요. 스무 명, 스무 명 다 받아도 하루에 그 한 달에 몇천 벌거든요. 근데 이게 슬롯제가 솔직히 말해서는 핵은 무조건 무슨, 무슨 게임이든 정지를 먹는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열 명, 이십 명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뚫리게는 돼 있어요. 이게 핵을 주입을 하잖아요. 무조건 기록이 남아서 이게 하루만 썼다 해도 일 년이 지나도 시-, 어, 십 년이 지나도 무조건 걸리면 정지를 먹어요. 배틀그라운드나 발로란트, 서든어택 모두 가격 조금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잼민이들이 별로 이용 안 하고 한 열여덟? 그때부터 사람들이 많이 쓰죠. 꾸준히 이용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그 제가 아까 말해드렸던 슬롯제. 근데 그것도 터지면 그냥 끝이에요. 일단은 한국 서버랑 아시아 서버 아시죠? 이게 정지율이 달라요. 그 한국도 이제 뚫렸어요.
며칠 전에. 네, 한국은 이제 뚫리기 시작했어요. 그전까지는 아예 안 뚫렸다 보시면 돼요. 이거는 자세히 잘 모르는데 그전까지는 아시아 서버만 뚫렸거든요. 아시아 서버는 그래도 한 일 년 전부터 유통됐어요. 지금 아시아 서버 솔직히 말해서 지금 페이 몇, 한 오백 페이지까지 있잖아요. 지금 솔직히 삼 퍼센트 이상은 핵쟁이라 보시면 됩니다. 한국 서버도 솔직히 말해서 있을 수 있어요. 서버는 하루도 안 돼서 정지 먹었거든요. 이게 이에스피랑 aimbot이 있잖아요. aimbot은 정지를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에스피만 써서 버그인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이 이에스피만 써서 에임은 이제 본인이 갖다 대, 대는 식으로.
네네.
아, 위치만 알고 사용하는 걸로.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발로란트가 그래도 아직은 핵이 적은 게 이유가 뭐냐면 하드 밴. 그 배그는 진짜 하드만 먹이거든요. 하드만. 메인보드까지 먹이겠다. 이게 됐어요. 실질적으로. 메인보드까지 먹어요. 하드 밴이. 그래가지고 이게 spoofer라고 있거든요. Spoofer. 그걸 사용해가지고 하드 밴을 풀어야 하는데 그게 좀 많이 비싸요. 한 번 사용하는데 이만 원.
음.
그리고 슬롯제가 애초에 가격이 비싼 만큼 쓰는 사람도 고정적일 거 아니에요. 계속 밴을 먹지 않는다면. 애초에 발로란트는 기본적인 실력이 없으면 무조건 안 되거든요. 막 틱톡 보시면 완전 막 움직이면서 써, 써도 될 수 있는 거 막 그런 거 많잖아요. 막 돌아가면서.
실시간으로 정지를 안 먹나요, 혹시?
발로란트는 모니터링 밴이에요. 신고를 많이 받고 아시아, 특히 아시아 서버에서 많이 거르거든요. 신고를. aimbot 쓰면 무조건 실ban이 나오긴 나와요.
음.
그 핵 커뮤니티 보면 지금 한 불멸, 지금 아시아에서 불멸 찍어주신 분이 한 몇십 명은 돼요 지금. 네네, 그 핵 판매하는 디스코드가 커뮤니티랑 같이 있다 보면 돼요. 채팅방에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핵으로 어디까지 갔다 이런 거. 이게 아마 지금 상으론 제일 유명한 디스코드거든요. 여기 몇, 몇 명 있지? 몇백 명 있을 거거든요 여기. 이- 계속 이게 뚫리고 있는 이유요. 지금 문제가 또 되는 게 detec이라는 게 뭐냐면 파일이 뚫리는 거예요. 메모리 값이. 지금 저기 다섯 개 보이시죠? 일일 만 원짜리들. 저거는 detec이 지금 한 달 동안 된 적이 없어요. 메모리 값이, 저 해킹 값이 넘어가는 거예요. 발로란트 쪽으로. 지금 이거 여기 캡처도 있거든요. 보시면 이거 저기 구매 후기 쪽에 있는 건데 이 영상으로 만약에 공개를 하시면 또 이걸로 호기심으로 인해 찾아볼 수도 있다는 점. 근데 이게 솔직히 핵을 한 번 시작하면 이게 끊을 수가 없거든요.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게 핵 사용하는 게 내 실력이다. 거래 방법도 혹시 설명드릴까요? 거래 방법. 랜덤 계정이라고 있는데 이거 좀 많이 문제 될 거예요. 이게 뭐냐면 계정 한 개에 십 원인데 해킹 계정이에요. 이게 원래 아시아 섭 계정만 털렸었거든요. 막 몇백 개짜리. 이게 한 섭도 이제 털렸어요. 한국이 보안이 되게 강했거든요. 뱅가드든 해킹이든. 최근에 많이 털렸어요. 이게 핵잡들이 많은, 많은데 그 다 똑같은 핵을 팔거든요. 그러니까 총판이 있는 거예요. 저기 보시면 뭐 저기 가우스 핵, 핵도 다 총판이 있는 거고 저기 치킨 핵도 다 총판이 있는 건 거예요. 거기서 돈 주고 이게 만약에 만 원에 팔잖아요. 한 육천 원을 주고 떼오고 만 원에 파는 거예요. 네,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게 안에 재고가 있단 말이에요. 구매하기 누르면 이게 오 원짜리거든요. 한 개에서 십 원. 네. 이런 거는 로그인이 된 거거든요. 바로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쉽게.
Aggressive vibes consuming me. I'm falling just for you. It's all I get, it's all I get, it's all I get, it's all I get, it's all I get. So consume me.
그리고 리스크가 커요, 이게. 만약에 처음 접했는데 만약에 정지를 먹어도 그것도 본인 손해. 이런 거 하면 무조건 잘못 걸리면 무조건 고소당하신다 보면 돼요.
Consume me. I feel, I feel.